오늘부터는 히브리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누구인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이라고도 하고 바나바라고도 하고 아볼로라고도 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도 말을 합니다. 명확하게 누가 기록한 것이라고 하기에는 여러 가지 근거를 찾기가 어렵지만 중요한 것은 이 히브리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과 또한 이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는 AD 64년경 로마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로 인해서 순교자들이 생기기 전에 누군가가 로마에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로마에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 곧 유대교에서 회심하여서 기독교로 돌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편지를 보냈다는 것이죠. 그 당시에는 여러 가지 신앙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교인들이 자신들의 율법과 전통을 내세워서 맹렬하게 이 유대계 기독교인들을 강하게 비판했고 또 핍박했습니다. 또 로마 정부 차원에서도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습니다. 안팎으로 계속해서 흔들어대니까 동족도 흔들어대지, 또 자신들을 다스리고 있는 이 로마 정부에서도 자기들을 흔들어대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못할 만큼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교회가 핍박을 당하면 어떤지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서 잠시 맛을 보았죠. 그보다 더 강한 엄청난 이제 환난들이 이제 밀어닥치기 전에 이제 교회가 피로도가 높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흔들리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넘어와서 예수님을 믿는데 다시금 또 유대교로 넘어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서 배도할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배도하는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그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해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이제 유대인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하는 그들이 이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배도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따라 승리하도록 돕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 말씀을 보내고 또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 말씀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핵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물론 성경 말씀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주제를 담고 있지만 특별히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무엇이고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고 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본문 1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과거 구약시대 말씀을 보면 주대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인물들이 바로 선지자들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과 여러 가지 부분으로서 각자마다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고 계시하는 일에 이 선지자들이 쓰임받았습니다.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는데 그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한 것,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한 모양이었고 부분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 계시하고 또 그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제 유대인들의 조상들에게 나타나셨다고 히브리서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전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이 말세의 시대, 이 당시도 말세의 시대라고 교회는 바라보고 있었어요. 곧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말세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말세 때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구약시대의 말씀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부정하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비롯된 모든 이 신약의 말씀들, 물론 그때는 말씀이 이제 적어지고 기록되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신약 성경이 됐지만 이들에게 말씀은 구약 성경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믿는 이 유대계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셨기에 이 말씀을 확고하게 붙들라고 지금 강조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말세 시대는 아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으니 너희가 어찌 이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 있겠느냐? 이 말씀, 진리의 말씀을 떠나 어떻게 다시 율법으로 회귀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겠느냐? 어찌 선지자의 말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의 길, 그 길로 또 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이제 분명히 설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선지자의 말씀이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어릴 때부터 자라왔다면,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말세 시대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더 확고하게 믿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의 기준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이제 말세 시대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고 있으니 더 이상 구약의 선지자의 그 말씀에 얽매여 있지 말고 이 말세 시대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2절과 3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시라는 것과 예수님은 모든 세계의 창조주시라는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알아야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이 믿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 누군가의 말이 분명한 확신을 주려면 그 사람이 누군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믿을 만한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면 그때부터 그 사람 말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한 채로 쭉 얘기한 걸 들으면 마음에 확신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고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이 말세의 시대 마지막 때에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유의 상속자가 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를 받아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면, 이 온 땅의 주인이시라면 그분의 말씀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창조의 권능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의 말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이 위대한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데 천사와 비교해서 예수님의 월등한 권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또한 6절에서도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천사 정도, 그 정도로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 말씀은 그렇지 않다. 천사가 아무리 대단해도 예수님보다 미치고 예수님은 천사보다 월등한 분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각 시대마다 있었습니다. 어떤 이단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사람이다, 하나님이 아니다, 사람으로서의 예수님을 강조하기만 하고, 어떤 이단들은 예수님께서 선지자일 뿐이지 그냥 그분을 아들이라고 표현했을 뿐이지 아들로서의 권한은 없고 그저 한낱 인간으로서 선지자 정도만 되는 거지 구원자 정도로 볼 수 없다, 이렇게 계속해서 깎아내리는 이단들이 시대마다 존재했습니다. 오늘날도 다른 이단들 다 결과적으로는 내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예수님을 높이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죠. 천사라는 이 개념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존재이심을 나타냄으로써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천사보다 못한 존재라고 생각하면 착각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누군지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 말씀이 확실하게 받아들여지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되도 않는 얘기죠. 아니, 천사보다 더 뛰어나다고? 아니, 목수의 아들이고 요셉의 아들이고 이렇게 분당질을 치고 이단질을 했던 예수가 어찌 천사보다 높냐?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생각을 부수어내면서 천사보다 높으신 분이다, 알아듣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8절과 9절에서 다윗의 시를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피조물밖에 되지 않는 이 천사보다 위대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편 45편 6절과 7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본문에서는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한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본문 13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또 시편 말씀 인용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이 말씀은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시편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시고 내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 보좌 우편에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원수 마귀 세력들 그들을 모두 심판하고 재림의 주로 나타나게 되실 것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어떻게 한낱 인간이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한낱 선지자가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감히 천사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다윗이 고백했던 그 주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요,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또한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하시느니라. 그분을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예수님, 천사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주님으로서의 영광을 가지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그분의 말씀을 붙든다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 수는 없지요.
다시 율법의 세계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다시 선지자들의 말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집하는 과거로 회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상속자이시고 창조주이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어찌 다시 이 믿음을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 지금 히브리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네가 믿는 예수가 누구신지를 안다면, 그분의 말씀이 어떠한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지를 네가 영적으로 깨닫는다면 너는 죽어서라도 이 말씀을 떠날 수는 없는 것이다. 이 말씀을 붙들고 불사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끝까지 예수 믿다가 죽더라도 죽어야지. 목숨의 위협이 와도 나라 안팎에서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이 예수는 버려도 되는 그런 분이 아니라 너의 모든 것을 걸고 믿고 따라야 할 너의 하나님이시요 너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고, 그분의 영광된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시는 날, 보좌 우편에서 마침내 심판주로 오시는 날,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 의미가 이 1장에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단 사설들 자꾸 폄하하고 예수님을 깎아내리지만 그래서 이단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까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서에도 그분의 창조주로서의 권능, 창조 때에 계셨던 분, 태초부터 계셨던 분, 그리고 만물을 상속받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받는 어떤 천사보다도 더 높고 위대하신 그분에 대해서 폄하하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죠. 그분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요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가 이 시대 말세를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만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 말씀을 통해 확신하고 그 예수님을 위해 목숨 바쳐서라도 이 믿음의 길로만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